<laughs> 쟤네들 뭐해?
자, 안녕하십니까. 프로보드 이상입니다. 위에서 아주 미친 것들이 뛰어다니고 있습니다. 자, 이곳은 웰릴리 파크입니다. 제가 눈이 지금 현재 되게 많이 내리고 있어요. 자, 히말라야를 연상케 할 정도 눈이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. 다시 프로앤비기너 시즌이 시작됩니다. 올 겨울은 제가 너무 바빠서 프로앤비기너 시즌을 <laughs> 꺼져! 저 여름부터 다시 시작하는데 비기너 공개 모집을 좀 할게요. 많은 분들이 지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
오!
이게 뭐야? 오!
오!
오! 좋았어!
오! 이거
2단 옆차기 하는 줄 알았어.
보호대랑 운명을 함께하는 것 같아요.
오!
미친 척하고 그냥.
아니, 미친 척을 하지 말고. <laughs> 그렇지, 지가.
아, 이거 전에 됐다니까요? 됐죠?
몰라?
비기너 모집 기간은 아주 깁니다. 길게 모집을 할 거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지원 부탁드리고 한 분 한 분 만나 뵙고 talking about을 하면서 비기너 분을 뽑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배배!